전국 분양 뉴스 채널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국 아파트 신규 분양 소식을 매일 수시로 업로드합니다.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 오늘 소개할 분양 단지는 경기도 용인시에 공급될 e편한세상용인역플랫폼시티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과거 서울우유 공장이 있던 부지를 아파트 공동주택 사업으로 진행한 것인데요. 2024년부터는 999세대가 입주하는 e편한세상용인역 플랫폼시티 아파트로 변모할 예정입니다. 현재 공사 진행 중인 단지로 4월 21일 견본주택 문을 열고 본격적으로 분양 시작할 예정인데요. 이 단지만을 위하여 용인에서 무주택 유지하며 청약 점수 높이신 분들도 많았을 텐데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300조 투자 소식까지 터진 마당이고 부동산 시장이 이리 흘러가다 보니 현재는 비조정지역이라 아마도 당연히 1순위 청약 당해 마감 예상합니다. 단지 인근으로 판교 테크노밸리 4배 규모의 약 82만여 평 첨단 산업용지가 있으며 GTX-A 용인역 복합환승센터 및 첨단자족도시 개발 프로젝트, 광교 플랫폼 시티인 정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중심도시, 마이스, 백화점, 쇼핑몰, 호텔 등 용인 플렉스 바로 앞에 플랫폼 시티 최중심에 판교 삼성역과 닮은 대형 복합타운 조성까지 예정되어 있으며 여러 백화점, 쇼핑몰, 호텔 등 용인 플렉스가 바로 앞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GTX-A, 분당선 고속도로, 광역버스를 연계하는 수도권 남부 초대형 복합 환승센터 건립 등 굵직굵직한 호재거리가 너무나 많은 곳입니다. 사업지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 355-3번지 1원으로 총 세대수는 999세대이며 이중 84형은 약 700세대로 사실상 주력 세대입니다. 나머지 59타입이랑 75타입이 섞여 있으며 40평대는 없습니다. 최대 층수는 32층까지이며 총 9개 동으로 주차는 세대당 1.29대이며 총 1287대로 주차장은 널널한 편입니다. 중도금 무이자 혜택에 2024년 빠르게 입주하는 이 단지는 강남 수서역까지 이정거장 10분대 이동이 가능하며 강남까지 보다 더 빠르게 누리는 GTX-A 용인역, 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구성역 등 쾌속교통망을 갖춘 도시로서 강남, 판교, 광교 등 수도권 교통망 중심 입지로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단지 커뮤니티도 어마한 것이 1순위 청약 당해 마감 무조건 확신합니다. 돈이 되는 세상 저희 채널은 매일 신규 분양 소식 및 미분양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두시면 보다 더 빠르게 분양 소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혁신도시와 도심권의 가치를 함께 누리는 곳.
원주를 더 크게 누릴 힐스테이트가 찾아옵니다.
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 견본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안내해드릴 이곳에서 말 그대로 정말 원주를 더 특별하게 만나시게 될 텐데요. 혁신도시와 도심권의 더블 생활권에서 만나는 975세대 대단지 힐스테이트 어떠세요?
벌써 이렇게 대형 떡밥을 던져버리시는 건가요? 그렇다면 미끼를 물어버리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의 어메이징한 입지 환경부터 유니트 내부까지 모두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의 입지도를 만나보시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우리 사업지가 들어올 강원도 원주시 관설동 1361-8번지 일원입니다.
네, 사업지 위로는 원주 혁신도시, 아래로는 남원주 도심이거든요. 그래서 혁신도시의 문화 인프라와 도심권의 쇼핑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듀얼 라이프 생활권입니다.
남원주 권역에서만 약 5천여 세대의 신주거벨트가 형성되고 있다고 해요. 그만큼 살기 좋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는 거죠. 혁신도시와 도심권의 가치를 함께 누리는 곳, 미래가치 또한 뛰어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 그 중심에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가 있다는 거군요. 왠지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다른 곳보다도 인프라 하나는 정말 끝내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업지 가깝게 홈플러스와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메가박스, 원주의료원, 치악예술관과 같은 풍부한 생활 인프라도 갖춰져 있습니다. 또 1km 정도만 차 타고 나가면 상업시설 밀집지역도 있으니 맛집 탐방도 문제없겠네요.
학군도 좋습니다. 반관초, 관설초, 치악고, 영서고 등이 있고 중앙도서관이 있어서 책 보기에도 참 좋습니다.
진정 쇼핑, 교육, 문화가 하나 된 입지네요.
인프라를 빠르게 누리기 위한 교통 환경도 보실까요? 중앙고속도로 관설 하이패스 IC가 생길 예정이고요. 관설 IC와 KTX 원주역도 이용하시기 참 편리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없는 일상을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원주의 975세대 대단지, 거기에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 파워, 또 선호도 높은 중형 대형 타입이라는 스케일까지 모두 더해져서 이 지역의 대장 아파트로 우뚝 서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네, 그 가치를 더욱 빛내줄 힐스테이트의 단지 속 환경도 알아봐야겠죠? 바로 이어서 알아보시죠. 아까 대장 아파트 말씀하셨는데 이 정도 규모라면 일단 합격이죠. 총 975세대, 13개 동, 지하 2층부터 지상 18층 높이의 단지 구성도를 보고 계십니다. 정말 존재감 뿜뿜이네요.
그렇죠. 또 주변이 모두 초록초록하게 둘러싸여 있는데 이거 모형만 이런 거 아니죠? 일상에서 힐링할 수 있는 자연 환경과 공원까지 갖추고 있는 숲세권이네요. 정말 중요한 조경까지도 만점입니다. 조경 면적이 약 5,000평으로 30%가량 될 정도로 한적한 힐링 공간이 마련되는데요. 또 중앙 수경시설은 물론 어린이 놀이터와 유아 놀이터, 주민 운동시설도 단지 곳곳에 3개에서 4개소씩 마련되니까 참 좋죠?
듣기만 해도 한적하고 여유로운 느낌입니다. 단지 생활의 여유로움이라고 하면 주차도 빠질 수가 없겠죠. 주차는 무려 세대당 1.54대로 정말 넉넉하게 조성해드립니다.
입주민을 위한 다채로운 공간 구성, 생활의 여유를 더하는 커뮤니티도 소개합니다. 또 힐스테이트 커뮤니티라면 유명하잖아요. 가장 중요한 건강을 위해 피트니스 센터와 GX, 사우나, 날씨와 상관없이 골프 연습을 즐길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습니다.
자녀를 위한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실내 놀이터인 HI숲, 엄마 아빠도 편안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클럽하우스가 있고요. 상상도서관, 단지 내 어린이집, 또 맞벌이 가정이시라면 맞춤 돌봄센터까지 있으니 너무 좋아요.
마지막으로 외부 손님 방문 시 안락한 쉼을 제공하는 쾌적한 게스트하우스까지 마련됩니다. 역시 부족함 없는 커뮤니티, 정말 탐나는 부분이죠. 실제로 제 주변에 힐스테이트 사시는 분들은 이 커뮤니티 때문이라도 이사를 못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역시 라이프스타일 리더답네요. 이렇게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의 입지와 단지를 살펴봤는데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힐스테이트 원주 레스티지의 유니트 내부를 보여드릴 계획이니까요. 어디 가지 마시고요. 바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함께 가요.